황희가 70살이 되었을 때 세종대왕에게 사직상소를 올려요. 신은 귀가 먹고 눈이 어두워 듣고 살피는 일이 어렵습니다. 허리는 아프고 다리는 따라주지 않으며 걷거나 뛸 때마다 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이미 나이는 70세가 찼는데 연로하면 벼슬에서 물러나는 것이 나라의 관례입니다. 병들어 은퇴하고 싶은 것은 진실로 헛되이 꾸며낸 말이 아닙니다. 이 상소에 대해서 세종대왕이 당연히 허락을 하지 않아요. 세종대왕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옛날에 한나라의 그밤과 조나라의 인상여는 병이 많았으나 나라 일을 잘 다스렸다. 이 그밤과 인상여는 모두 이제 아프고 병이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도 나라를 잘 다스렸다. 그러니 황희 네가 못할 게 뭐가 있냐는 거죠. 너도 아프지만 나라 일은 잘할 수 있어. 그밤과 인상여를 봐라. 나라 일 잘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을 해요. 하물며 경은 나이가 아직 80, 90이 되지 않았고 병도 아직 심각하지 않으며 기력도 오히려 강하다. 사직하는 바는 당연히 윤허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세종이 보기에는 아직 황희는 젊다. 그러면서 세종이 또 이런 말도 합니다. 만약 병이 생긴다면 약을 써서 치료하면 되지 않는가. 그러니까 뭐 아프면 약 먹으면 되지. 뭐 병 생기면 치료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자 몇 달 뒤에 황희가 다시 사직 상소를 올립니다. 신이 노병이 잦아 귀와 눈이 점점 더 어두워집니다. 신의 직무를 파하여 주시옵소서. 황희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병을 이유로 사직을 하려고 한 거죠. 당연하게도 세종대왕은 이 상소에 대해서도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황희가 붙잡혀서 또 일을 좀 하시다가 73살이 되었을 때 다시 사직상소를 올립니다. 이때는 이렇게 말을 해요. 신의 나이가 이미 말년에 임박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신의 이 말이 마음 깊은 곳에서 나왔음을 믿어주시어 윤허한다는 유념을 내려 직위의 해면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렇지만 세종은 이 사직상소에 대해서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74살이 되었는데요. 이때도 황희가 사직상소를 올립니다. 노병이 자주 찾아오고 종기에서 피가 멈추지 않으며 현기증이 더하여 생각이 흐리멍덩하니 바라옵건대 신의 직을 파하여 주옵소서. 점점 더 상소의 내용이 간절해지고 있죠. 근데 이 상소에 대해서도 세종이 허락을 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황희가 76살이 되었을 때 다시 또 상소를 올립니다. 물러나 휴양하려는 청원은 진실로 진심에서 나온 말입니다. 병이 심해져 현기증이 더해졌고 정신까지 혼미하여 의학의 효력도 없습니다. 노쇠와 질병이 더 깊어져 갑니다. 이쯤 되면 허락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까 세종이 아프면 약 먹으면 된다고 했는데 이제는 약을 먹어도 효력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황희가 더 간절한 말을 하는데요. 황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노둔한 말이 피곤에 지친 정왕을 불쌍히 보시고 여기서 더 달리게 하지 마옵소서. 이제 좀 놔주십시오. 좀 쉬고 싶습니다. 이 간절한 황희의 사직상소에 대해서 세종대왕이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세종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임금이 허락하지 않았다. 허락을 안 한 거죠. 그렇게 세종대왕이 놔주지를 않아서 황희가 억지로 81살까지 일을 하게 되는데요.
81살에 다시 사직상소를 올립니다. 신의 윤허를 받지 못하여 억지로 종사하고 있는데 걷는 것조차 어렵고 구차하게 녹만 먹고 있으니 참으로 황공합니다. 신을 해면해 주옵소서. 이제 제발 좀 놔주십시오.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요. 이 상소에 대해서도 세종이 허락하지 않아요. 그렇게 6년이 지났습니다. 황희가 87살이 되었는데요. 이때 황희가 다시 사직상소를 올립니다. 신의 나이가 90에 가까운데 공은 없고 녹만 먹고 있으니 제발 신의 직책을 파해 주옵소서. 이 상소에 대한 세종의 답은 임금이 허락하지 않았다. 세종대왕도 정말 독하시죠. 황희를 끝까지 놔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90살에 가까운 황희 정승을 이제 세종 31년 10월 5일에 드디어 사직을 허락을 해줍니다. 황희는 그토록 바랐던 사직을 했는데요. 황희는 은퇴한 지 약 3년 뒤에 세상을 떠나게 되고요. 세종대왕은 황희가 사직한 지 약 4개월 뒤에 세종대왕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황희 정승을 최대한 써먹고 돌아가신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세종이 황희 정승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 같습니다. 훗날에 그 조광조가 쓴 기록을 보면은 황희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황희는 퇴근한 후에도 관복을 벗지 못하였으니 임금이 불시에 부르는 일이 있을까 해서였다. 퇴근 후에 맘 놓고 쉬지도 못했다는 거죠. 또 임금이 뭐 무슨 일로 부를 수도 있으니까 늘 대기 상태로 평생을 그렇게 사셨다. 한편으로는 황희에 대한 세종의 신임이 그만큼 또 컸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또 황희에 대한 당시의 기록을 보면은 세종실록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황희는 재상의 자리에 20여 년이나 있었다. 너그럽고 후하여 여론을 잘 조정하니 당시 사람들이 참된 재상이라 불렀다. 그러니까 세종이 그토록 황희를 놔주지 못했던 이유, 여러 사람들을 잘 조정하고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들을 잘 처리했기 때문에 세종 입장에서는 그런 황희의 능력과 정치력이 필요했던 것이 아닌가.